오늘 함께 나누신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143페이지입니다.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2절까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흔쾌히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처음 행하신 기적에 대한 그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한 결혼식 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그 사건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첫 번째 기적이 됩니다. 그런데 이 기적은 이 요한복음에서 말하고 있는, 이 요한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에게서 나타난 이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그런 내용 중에 7개의 그런 기적의 첫 번째 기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단순히 기적이 아니고 예수님이 왕 되심에 또 예수님이 또 구원자 되심의 표적이 되어집니다. 무엇인가를 의미하는 것이 있는 것이죠. 특별히 예수님의 첫 기적인 이 가나 혼인잔치에서의 기적은 이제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음을, 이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음을 이제 알리는 그런 역할 같은 그런 첫 번째 기적이 됩니다.
예수님과 그 가족과 일부 제자들이 이 가나안 혼인잔치에 참여합니다. 당시에 이 혼인잔치는 일주일간 계속이 되죠. 근데 이 잔치 기간에 술이 떨어지고 맙니다. 그 당시에 이 음료수와 같은 역할을 했기 때문에, 거의 물과 같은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 술은 그 잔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런 또 요소입니다. 이 마리아는 예수님께 요청을 하죠. 3절에 보면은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님의 식구 모두가 참석한 것을 보게 될 때에 이 잔치의 주인공이 예수님의 가족과 매우 친분이 있는, 또 어쩌면 친척일 수도 있는 그런 잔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마리아는 그것을 마치 자신의 일처럼 그렇게 걱정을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는 것이죠. 어쩌면 이 당시의 관습 중에 하나가 이 손님들이 선물로 포도주를 가지고 가는 것이 또 관습입니다. 그래서 이 마리아는 자신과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갔는데 자신들이 포도주를 가지고 가지 않아서 이 포도주가 떨어지게 되었을 때에 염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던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예수님이 지금 포도주를 어디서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마리아도 잘 아는 것이죠. 근데 이 성경 말씀을 가만히 보다 보면은 이 마리아는 다른 무엇인가를 예수님에게 기대하고 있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기적을 행하신 적이 없기 때문에 기적이 아닐 수도 있지만, 그 기대하던 것이 기적이 아닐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메시아 이 사상 중에 모세와 같은 이 선지자 엘리야와 같은 이 제사장들은 많은 기적을 또 동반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 또 예수님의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을 아는 이 마리아가 예수님께 어쩌면은 메시아 되심의 무엇인가, 어떤 표적이나 기적을 기대하고 있지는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을 하시죠. 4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예수님은 거절을 하시죠. 그런데 그 거절의 이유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는 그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이 땅에 왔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아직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특별한 그런 사역의 시작에 그런 내용들을 아마 듣지 못하셨을 수도 있죠.
분명히 새 시대가 가까이 오고 그 시작점이 아직 분명하지 않은 그때에 마리아의 또 기대가 있었고, 이어서 예수님은 그 시대를 시작하게 하시는, 이제 예수님의 사역을 시작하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기적을 행하십니다. 이제 새로운 시대가 도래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참으로 영광스러운 분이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새로운 시대, 그것을 우리에게 가져오시는 그런 분입니다. 이제 새 시대가 왔음을 알리는 자리가 곧 이 결혼잔치였습니다. 결혼잔치는 새 시대가 왔음을 알리는 데 있어서 아주 훌륭한 그런 자리였고, 또 이 새 시대는 잔치의 시대입니다. 영광스러운 예수님이 가져오시는 이 새 시대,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고 죄가 용서가 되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들이 넘쳐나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넘쳐나게 되는 이 새로운 시대에 접어들어서 그 잔치가 바로 기쁨이 가득한 시간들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에도 보면은 이 결혼식은 메시아를 상징을 했습니다. 그런 결혼식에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 이 결혼식이 의미하는 바를 볼 때에 이 메시아의 시대를 가져오는 것을 바로 그 표적으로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표적을, 그 기적을 행하십니다. 6절에 보면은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님께서 바꾸신 그 물은 정결 예식에 사용되는 물입니다. 그것이 잔치에 사용되는 포도주가 된 것이죠. 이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킬 때에 그 양이 매우 많았습니다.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 이것을 모으면 한 500리터 정도가 됩니다. 조금은 당황스러울 정도로 많은 양의 포도주를 만드신 거죠. 근데 그것은 사실 그 잔치의 또 하나의 풍성함을 의미를 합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영광으로 가져오는 그 새 시대는 그렇게 풍성한 잔치가 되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는 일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이 땅에 펼쳐진 하나님의 나라는 정말로 풍성한 잔치인 것이죠. 그 시대는 이전 시대와 비교가 되지 않을 것이고, 그 새 시대는 분명히 이전 시대를 이어가는 것이긴 하지만은 또 새로운 길이 열리고 또 새롭게 또 우리가 살 수 있는 바로 그런 아름다운 그런 하나님의 나라, 그것이 바로 우리 땅에 온 것입니다. 물이 포도주가 된 것처럼 이 땅에 살아가던 사람들이 새로운 포도주를 맛보게 된 겁니다. 그러나 이전 시대는 기억도 나지 않을 정도로 더 새롭고 더 풍성한 시대가 된 것이죠.
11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제자들은 잔치에서 이 물이 포도주가 된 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영광을 봅니다. 그리고 믿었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제자들이 물이 포도주로 변한 사건 자체보다도 그것이 담고 있는 이 새로운 시대를 보았다는 것을 더 크게 내포를 합니다. 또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을 보고 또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믿게 되고 또 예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되는 것, 바로 그것이 이 첫 이적을 통한 바로 제자들의 변화였고 사람들의 그런 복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될 때에 이 예수님의 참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면서 과연 우리는 오늘 이 땅에서 예수님이 열어주신 그 영광스러운 새 시대를 보고 살아가고 있는지, 또 우리가 누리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있는지 오늘 우리 자신을 돌이켜 봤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왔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고 오늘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열어주신 구원의 길들이 열려있는 오늘 이때에도 그 시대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여전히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이 구원에 대해서 확신이 없고 또 하나님이 열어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는 그런 우리의 삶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영광을 경험한 사람은 새 시대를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한 사람은 그것을 소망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사람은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오늘 신앙인이라는 것은 바로 그 예수님의 영광을 깨달은 사람들이 바로 신앙인이라는 그런 칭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늘나라에서의 잔치, 또 그 풍성함을 가져다주는 이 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면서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전과는 다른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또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잔치이고 또 우리의 구원이 잔치인 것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